12일 개회된 경상남도의회 임시회. 이번 임시회에서는 도교육청의 무상급식 지원 예산을 뺀 추경 예산안과 서민자녀 교육지원사업 조례안이 올랐는데요. 어떤 결과가 나올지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전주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상남도의회 임시회가 개회됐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무상급식을 폐지하는 대신 시행하려는 서민자녀 교육지원사업 관련 조례안과 무상급식 관련 경남도 교육청 예산 수정안 등을 처리합니다. 그 과정에서 진통을 겪는다는 것은 불보듯 뻔할 것이고 논쟁이 예상되기도 합니다. 12일 임시회는 경남도 교육청이 경남도와 18개 시군의 무상급식 지원 중단으로 무상급식 지원금을 뺀 자체 예산 482억 원만 올해 추가 경정 예산안으로 도의회에 제출했습니다. 하지만 그 심의 의결 과정에 상당한 진통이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12일 개회한 경상남도의회 임시회에서 도교육청은 2015년도 경남도 교육비 특별회계 제1회 추가경정 세입 세출 예산안 지원금 643억 원의 무상급식비를 감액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갑재 경남도의원은 도교육청이 제출한 추경안을 보고 분노와 착잡함을 감출 수가 없다며 의사진행 발언을 통해 박종훈 경남도 교육감의 설명에 반박했습니다.
사실을 왜곡한 가정통신문을 보내고 SNS를 통해 선전선동하고 각 학교 홈페이지에 올리고 시민단체를 동원하여 집회와 기자회견을 하고 홍보 동영상을 만들어 입학식장에 털어서 도와 시군을 압박해 굴복시키겠다는 선동과 싸움 외에 교육감으로서 어떠한 노력의 흔적도 찾아볼 수가 없음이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여영국 경남도 의원의 입장은 반대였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홍 지사와 경남도는 지금이라도 법령과 조례를 준수하십시오. 서민자녀 교육지원 사업과 무상급식 지원 중단을 철회하십시오. 아울러 경남도의회도 홍 지사와 경남도의 일방적이고 위법한 행정행위를 바로잡지는 못하더라도 잘못된 행정행위를 정당화시키는 공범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홍준표 도지사와 경남도는 무상급식 지원금을 투입한 서민자녀 교육지원 사업과 무상급식 지원 중단을 철회하라고 촉구하면서 갈등은 더 심화됐습니다. 이는 임시회 기간 동안 심사를 거쳐 2차 본회의에서 조례안 개정이 최종 결정됩니다. 이에 임시회에서 두 사안에 대해 어떠한 결정이 날지, 홍 지사와 박 교육감 간의 갈등은 해결될지가 초미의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하나뉴스 전주현입니다.